을사늑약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을사늑약.
1905년 일본의 압박 속에 을사늑약이 체결되며 대한제국의 외국권이 빼앗겼습니다.
이제 그때 외교권도 박탈되고 뭔가 많은 억압을 받기 시작하는 계기가 되는 것 같아서.
그로부터 5년 뒤 1910년 대한제국은 일본의 식민지가 되었죠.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궁인 경복궁에 일장기가 걸렸다는 것 자체에 굉장히 큰 치욕이기 때문에.
하지만 우리의 자유를 향한 염원은 꺼지지 않았습니다. 1919년 봄 서울 탑골공원에서 울린 첫 만세 함성이 평양, 진주, 제주로 번져갑니다. 서울이 불씨였다면 전국은 거대한 불길이었습니다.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의 기틀이 되기도 했고 민족 최대 민족운동이라는 그런 타이틀을
그해 독립운동가들은 상하이에 대한민국 임시정부를 세우며 조국의 뜻을 이어나갔습니다. 그리고 1945년 일본의 패전과 함께 그리던 광복이 찾아왔습니다. 그러나 불과 5년 뒤인 1950년 한반도는 다시 전쟁의 불길에 휩싸였죠.
저희가 더욱더 발전될 수 있는 나라가 되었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러한 분단 국가를 형성하게 되어서 상당한 통일 자금이.
전쟁 이후 서울은 빠르게 복구되었지만 또 다른 긴장이 도사리고 있었습니다.
12.12 사태가 좀.
1979년 12월 12일 서울에서 군사 쿠데타가 일어나며 권위주의의 시대가 다시 시작되었죠. 그러나 1987년 6월 전국의 시민들은 거리로 나서 독재 타도 민주 쟁취를 외쳤습니다.
6월 민주항쟁.
서울과 부산, 광주, 대구, 춘천까지 전국이 함께 만든 민주화의 물결이었죠. 을사늑약에서 6월 항쟁까지 대한민국의 근대사는 국민 모두가 함께 써내려간 이야기입니다.
얼마나 우리가 지금은 평안한 삶을 살고 있는지 계속 기억해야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앞으로 한국의 역사는 어떻게 흘러갈까요? 지금까지 낭만 히스토리였습니다.